이걸 서리빨로 살리네.
원슈! 여러분들 let's go!
오.
딱대! 오케이. 오, 클리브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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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타워. 아우.
그쪽 가는 중. 가라 티샤! 가라 제이! 갑옷 써야 됐는데요? 빼야 될 것 같아.
나는?
아, 열로.
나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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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?
와, 좋았다.
와, 이게 죽어?
장갑을 사자. 내가 따야겠다. 나쁘지 않은 선택.
빅터 약해요 아직.
빅터 티셔면 모자라지.
당연하죠. 뭐야, 나이트면데?
그래서 내가 조금 부르면 그냥 알아서 내 선에서 자를 것 같은데? 어! 어! 어!
아,
나왔다. 오이!
어? 아.
아, 얼음이 두 개였어. 몰라, 성.
와, 저게 안 죽네?
갔다.
아, 다 개핀데 저기도.
아, 까보네, 이거.
아, 나이스. 나이스 환영. 이걸 환영키를 하지.
분신이 더블 킬 했는데?
잘하네. 공짜 통신인가?
어,
분신 개고수임.
진짜 진짜 근데 다 개피였어가지고.
아, thank you.
오, 나이스.
이 링 좋다 그거.
그지?
음.
그 초반에 일장 타고 링 하나 타면은 리븐 그냥 먹어. 근데 거기 꼭 가야 되나?
아니 안 갈 거야.
아이, 루이스 쉑을 조져야 되는데. 이 새끼 여기 링 먹으러 올 거란 말이야. 안 와?
이걸 태워? 태우네?
가야겠다, 이거.
이걸 태우네? 와. 아 통
어택 변신.
아. 진짜 타이밍이 진짜 극혐. 어?
여기 거기.
어? 나이스. 바로
아, 야, 뭐고?
나이스.
루이스 뭐해 임마.
아, 나.
뿅이다 임마. 루이스 기도한 건가 저기서?
역시.
가만히 서서?
결승 기다리는 것 같던데?
<laughs>
제발 제발 제발.
잭이다.
잭 잭 잭.
잭. 나이스!
오, 뭐지?
평타, 평타.
뒤에 레오노 뒤에 레오노르 뒤에 레오노르. 저 갔어요.
아. 아. 아 진짜 센데?
아, 루시필.
아 평타 2 대에 저렇게 된다고. 누나 잭 잭 잭. 아 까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. <laughs>
<laughs> 잡아보시지. 메롱 해야 되는데.
신기한 맛이로군.
아, 루시 따야 되는데.
여러분들 빅터가 많이 세졌거든요?
아 루시가 노티구나.
빅터 페가수령 끝났거든요?
독은 아니겠지?
어, 타워 치네 트로퍼.
아 이건 못 살릴 것 같은데.
와, 미쳤다.
아, 왜 이렇게 계속 끊겨.
오.
아.
아, 허리케인 블래스터 어디 갔어?
와, 진짜 좋겠다.
아, 왜 벽 보고 쓰냐. 아, 짜증나.
내가 토마스 잘랐다. 역시. 미안해. 다음, 루시, 루시.
아니, 빅터 딜 하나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딜 1등이네. 오케이.
잘하네.
빅터가 좋은 걸로.
그 반월로 맞는디.
야, 클리브 가버렸어?
완전 한참 멀었다.
루시 노티네. 왠지 아까 Q 쓰고 평타 한 방에 죽더라.
녹아내리던데.
독은 아니겠지.
네, 평타 한 방에 죽던데요 그냥. 빅터가 폐관수련을 마쳤어요.
와, 이게 안 맞아? 이러면 잡을 것 같은데.
클레버 개피 개나온데.
얘 녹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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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음. 얘 녹음, 얘 녹음. 딴 데 보셔도 됨. 타워도 녹는.
나이스.
이게 평타 강화는 40초라 좋단 말이지.
내가 볼 때 그냥 방패 들고 먼저 때려서 잡아서 우리 팀 못 때리게 하면 그것도 탱커
리얼이지.
맞지, 근우야?
한 번 더 나에게 슬픈가. 누나 딜 1등이신데요?
그래?
버그인가?
그러게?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그러네.
버그인데?
9kill이나 언제 했지? 9kill까지 한 기억은 별로 없는데?
내가 탱커인데?
예, 도발하고 있네 안에서.
오.
내 생각엔 네가 근질. <laughs> <laughs> 잠시만요. 제가 방금 골로 갈 뻔해가지고요. 근질 그 포지를
누나가 대신하고 있어서 못 간다고 생각 안 해 봤나?
내가 아까 여기서 물어봐 주잖아.
<laughs>
물으면 되지.
여러분들 저 선 넘고 싶은데 선 넘어도 돼요?
예, 하세요.
개센데 저 지금?
저 벌써 너무.
오케이 오케이. 달리. 아 반월은 좀 아닌데. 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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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넘었나?
아니? 곧 다 조질 예정?
안 돼!
안 돼!
어, 되네?
안 돼!
이티나 샀어.
아이, 아이, 아이,
아야.
<laughs>
거기 아닌 것 같은데?
왜?
거기 와이드잖아.
딱대. 까비.
아비? 아, 근우? 태를 모르는 남자.
응?
아야야야야.
저 맞아요?
몰라.
재울 수 있긴 해.
잊었어.
재우긴 했어.
빔 쏜다, 빔.
빅터디 살벌한데?
제가 틀었어요, 라이브.
어, 공칙이다. 이거 선 넘으러 간다.
응.
가장.
빅터 이속 말한대.
주걱디 hi.
안녕하세요. 있나?
안녕하세요.
아니네. 안 계시네.
없어요 없어요 없어요.
야, 이거 영동 무적. 알지?
미안해. 아 미안해. 아 미안해. 아 미안해.
이거 티모시가 전방 한번 가야 되는데?
천상비 빠졌고.
이거 이러면 내가 전방을 가줘야 돼. 야, 이거 못 잡을 것 같아. 어? 야, 이거 저거 티모시 뭐?
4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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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분.
어?
아니야, 온다, 온다. 이거 악몽 받았다. 악몽 받았잖아.
어, 왜 안 와?
그녀야, 확실해?
와, 말 안 된다. 으!
아.
아 으. 감사합니다.
와서 살려주셔야 되는데. 오케이.
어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야, 조심해. 내가 정방 볼게, 그럼.
아, 아.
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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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빼셔도 돼, 빼셔도 돼, 빼셔도 돼.
아, 이거 하고 싶은데?
저 일단 없어요, 아무것도. 피도 없고 안 돼요. 잘. 나 가봄.
올 개이득.
레오노르 개핀데, 레오노르 파.
아, 이거 아닌데.
아, 더 해도 되는데 왜?
다 피가 없잖아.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.
먹으러 올 건데.
신기한 맛이로군.
오른쪽 거 먹자, 오른쪽.
온다고, 여기에. 왔다. 아, 안 넘어지네. 아야.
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점령부터 점령부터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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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점령 끝남? Trooper 쳐줘.
여기 맞지?
독은 아니겠지?
먹었다.
이거 바로 달려도 될 것 같은데?
어, 왜 이렇게 많노?
계약.
와.
으.
한참 멀었다.
돌았냐?
야, 쨍인가 봐.
끝났다.
쫙, 쫙, 쫙. 아, 타워 no, no 타워 no.
오.
아야. 와, 지리를 당했다.
너무 쉬운 상대구나.